근데 이거는 파샤 아니야.
그럼.
이거 앙스타에서 새로 나온 파샷츠야. 무섭다.
왜? 잘 못 될까봐?
치아키 안 나오면 어떡하지?
안 나오면 안 나오는 거지.
뭐가 그렇게 쉬워? 너가 내 맘을 알아? 유성대 5명까지는 솔직히 바라지도 않아. 5명 다 나오는 거는 무리야.
그니까 치아키, 시노부,
응. <laughs>
카나타, 그 둘은 모르겠네.
왜 몰라. 알 수 있어.
기억이 안 나. 파인, 에덴?
이거 파인 아니거든요? 피네라고 읽는 거야.
피네, 유성대, 트윙크, 크레이지비, 미친비, 케이나잇.
<laughs> 그냥 나이츠.
얘네가 그 기사 컨셉 5명 있는 거?
응,
얘네가 인기 많다던?
응. 너도 이상형 월드컵 했을 때 쟤네 골랐잖아. 나이츠, 세나, 이김. 무서워. 5명 나오면 좋겠지만 치아키만 나와도 일단 만족은 해야겠지. 어머!
잘못된 거랄까?
흑백이네?
카드도 흑백?
아, 카드는 칼라야. 약간 폴라로이드 느낌? 깐다.
어떡하?
무서워. <laughs>
내 인생의 뽑기는 끝났어. 뭐 이렇게 한 장씩 나오는 거야?
이렇게 총 3장, 한 팩에 3장, 그래서 30장 들어있어.
10개야 이거?
응, 10팩에 3개씩 들어가 있으니까 30장이거든?
엄청 많구나.
근데 애들이 50명이잖아. 20, 아니, 중복은 없을걸?
똑같은 거 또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. 있을 수도 있지.
아니야, 중복, 아, 있나? <laughs> 아, 무서워.
얘 누구야?
얘는 홍월의 케이토.
케이트. 얘 여자처럼 생겼다.
무서워.
없는 거지 결국에는.
어, 유성대 하나도 없어. 아, 근데 이쁘다. 이거 그냥 파샤랑 다르게,
좀 사진 그것처럼 생겼네.
동글동글하고 여기 뭔가 마감재가 좀 다르네.
좀 양아치처럼 생겼네.
그런 컨셉이야.
이러면 그런 도사 이런 느낌이야?
뭔 도사야?
아니 뭐 그런 옷 입었잖아.
<laughs> 배추도사, 무도사 같은 거? 뭐, 너가 뜯어봐.
가위로 뜯어야 되지?
어. 이거 자르면 사형이야. <laughs>
맞춰볼게.
어.
여기 있는 애들 중에.
아, 무슨 유닛인지?
응.
트릭스타.
왜?
그냥.
아니야.
어? 얘 아는데?
너 얘 얼굴도 좋아했잖아.
그러니까. 오. 파란색 머리인 게 괜찮은 것 같아. 파란색 애들이.
파란 머리가?
블루블루한 애들만 뽑혔네.
두 팩 깠는데
아, 그래서 겹치는 거 없나 본데?
유성대가 하나도 없네.
나왔네. <laughs> 토코미야?
아니?
이름 뭐야? 미도리.
타카미네 미도리. 너가 기억 안 났던 친구.
초록색.
응. 음,
잘 울지 않아, 얘?
음. <laughs> 어떻게 알았어?
울먹울먹거리던데, 맨날.
어떻게 알았어?
너가 맨날 보여준 거야.
내가 그렇게 자주 보여줬어? 음, 아저씨, 아저씨, 아저씨 가운데서 까주세요.
텐마? 예. 텐마?
응. 아,
얘가 그 킹 나이트? 그거?
어,
소? 수?
수호.
어? 똑같은 얘 팀이다.
그러게. 어, 이제 한 명 나왔는데? 나 너무
얘 되게 착하게 생겼다.
착하지. 귀엽지. <laughs>
겹치는 거 없나 봐.
그런가 봐.
나오긴 하겠네. 어떻게 5개 다 안 나올 수가 있지? <laughs> 진짜 짜증나. <laughs> 카나타. 블루인가 얘가?
응,
얘는 지금까지 나온 얘 중에 제일 그것처럼 생겼다.
응. 어.
나 뒤에 봐봐 그랬어. 그분 같아. 아니네.
아, 얘 뭐, 어떻게 생겼다고?
<laughs> 가장 좀 뭐라 고급지게 생겼네.
아,
그런 컨셉 같아.
맞아. 고급진 컨셉이야. 유닛이. 아, 두 명? 두 명?
제일 중요한 얘가 안 나왔네.
어떡하지?
일부러 빨간 신발 신고 와줬더니.
<laughs> 무서워.
얘가 쌍둥이 그 애지.
응.
한쪽 왜 이렇게 많이 알아?
어? 똑같은 거 아니야?
<laughs> 아니야, 다른 애야.
아, 그래?
응. 같은 유닛이 많이 나오네. 왜 순서대로 안 뽑고 뒤에서부터 뽑으려 그래?
아니, 몇 개 남았는지 봤어.
아, 세 개?
3개 나왔네. 응.
없어. 아, 너무 무서워.
괜히 나도 떨리네.
떨려야지, 당연히. 아,
쌍둥이 형이야, 얘가? 동생이야?
형.
얘가 동생?
응. 어,
어? 세나 이즈미.
<laughs>
<laughs>
아.
아이바라 세구사? <laughs> 사구사?
사이구사 이봐라.
사이구사. 아, 뒤에부터 읽어야 되는구나.
응.
진짜 안 나오는 거 아니야?
어, 근데 두 명밖에 안 나오는 건 좀, 그래도 세 명은 나왔으면 좋겠는데. 아니, 다른 애도 이렇게, 아니, 이렇게 세,
<laughs> 존나 놀래라. <laughs>
아,
좀 하나.
예.
카드 한 장에.
아, 네, 하이. <laughs>
마지막은 내가 까인다.
에, 그래, 5명 다 안 나올 건 알았어. 응.
여기서 하나만 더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두 명 나와야 돼.
시노부랑 하나 또 누구야?
응.
오케이. 시노부 나올 듯? 구루.
아, 나로짱. 아, <laughs> 응.
<laughs> 왜 때려봐. 내 판 아니야.
그래도 치아키는 나왔으니까.
와, 안 나왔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네.
유닛별로 얼마나 나왔을까?
근데 또 이제 유닛 맞추기 하는 거야?
유닛 너 못 맞추지. 너가 유닛을 어떻게 맞춰?
내가 해볼게.
아, 같은 유닛인 것 같은 애들?
응.
그럼 해봐.
얘는 아니잖아. 딱 같은 팀이 맞지?
누구랑 누구랑 같은 팀 났다고?
여기 둘.
이렇게 둘?
응.
어, 야, 이거 무슨, 그거 사천성 아니야?
어, 옷이 같아가지고.
<laughs> 옷 보고 맞추는 거 뭐 사천성이지.
잘하는데, 나? 아, 얘는 모르겠네. 같은 팀 없어. 응. 사천성 중 색깔이 비슷한 것 같아.
어, 누구? 아, 이렇게.
맞아?
한번 놔봐.
봐봐.
응, 그냥 마음 가는 대로 놔봐.
여기. 오, 맞춘 것 같아. 응? 아예 없는 유닛 같아. 안 나왔어, 내가.
갑자기? 갑자기 얘네랑 이렇게 같이 나버려?
아니야?
너가 봤을 때 이렇게 같은 유닛 같아?
아, 옷이 다르네? 얘는 뭐 없는데?
그치? 걘 없어.
어, 그래.
응. 이 유닛은 혼자만 나왔네. 아니 근데 이게 무슨 일이야?
응?
비율 확률이 언데드 2장. 얘네가 언데드입니다.
얘는 몇 명인데?
4명.
근데 2명 나온 거야?
응.
여기는 유성대 3명, 5명 중에.
<laughs> 우리 애기들 둘이 안 나왔다. 애기 하나 나왔어 지금.
뭔 애기야.
<laughs> 애기지. 이렇게 둘이 선배고 애기 한 명 애기야.
얘네가 졸업했다 했고, 얘네가 고등학생이라고.
응. 애기지 그럼. 여기 3명인데.
여기 한 5명, 여기가 5명 아니야?
소마가 안 나왔네. 맞아. 헉, 나이츠도 3명 나왔네. 5인 유닛 다 셋씩 나왔다. 여기는 여기가 애기야. 여기 가운. 예.
얘가?
혼자 애기야 여기는. 와, 여기 얘네들 한 장씩밖에 안 나온 애들. 다 다른 유닛이야.
아, 다 다른 유닛이야? <laughs>
<laughs> 싹 다 다른 유닛이야. 근데 한 장씩밖에 안 나왔어.
아, 얘네는 비슷한 줄 알았는데.
얘는 3인.
아니구나.
<laughs> 얘가 3인조.
음,
얘가 4인조.
음,
얘가 2인조.
음, 음.
여기도 2인조. 그래서 얘네는 한 짝씩밖에 안 나왔네. 안타깝다. 근데 얘네 다 나왔어.
몇 명인데?
얘 4인조야.
아,
좋겠다.
봐.
아, 좋겠다.
몇 없는 장발 캐릭터네.
장발? 장발 몇 명 있는디. 여기도 장발 있어.
그러네.
여기는 4인조인데 3명 나왔다. 좋겠다. 에휴, 좋겠다.
여기 2인조에 다 나온 거고.
응, 그러네. 귀여워. 나 얘네 좋아해.
아, 스타일 같이 생겼어.
여기도 2명밖에 안 나왔다. 여기 4인조인데. 얘가 인기 개 많아. 신캐인데 인기 많아. 근데 이제 신캐는 아니긴 한데 신캐가 된 지 좀 오래돼서 이제 신캐라고 하긴 좀 그런데
살짝 양아치처럼 생겼잖아.
그런 컨셉이지. 여기 4인조. 귀여워. 여기도 4인조인데 2개 나왔다.
이빨이 상어 이빨이네.
응, 귀엽지. 얘도 장발캐야. 장발 좀 남성성의 상징이랄까? 장발 좋지. <laughs> <laughs> 치아키 나왔으니까 됐어. <laughs> 이거 드릴까요?
아, 괜찮습니다.
너 나이츠 좋아하잖아. 세나 이즈미 줄까?
괜찮아요. 이렇게 주면 뭐 어디다 놓으라고.
<laughs> 지갑에 넣고 다녀. <laughs> 지갑에 넣고 다녀, 내 사진 옆에.
됐습니다. <laughs>
<laughs>